히브리서 11장 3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아멘. 아멘. 7일 가지고는 부족했습니까? <laughs> 70일 정도 하면은 무너졌을까요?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다. 그것은 믿음의 결과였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전 과정을 믿음의 과정으로 표현한 로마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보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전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우리의 시작도 믿음이고 우리의 전 삶의 수고로움도 믿음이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것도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서는 의인으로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기름 좋아하시나요? 참기름을 어떻게 만듭니까? 참깨 얼마나 작은지 모릅니다. 그냥 이렇게 조그만한 참깨를 모아가지고 틀에 넣고 계속 누르면 거기에서 고소한 참깨가 나옵니다. 여러분, 들기름 좋아하십니까? 오메가3가 풍부한 들기름. 들깨를 모아서 그거를 짜면 뭐가 나옵니까? 들기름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 중에서 불필요하고 시간 지나면 필요 없는 생각들을 다 걷어내고 나서 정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기억 속에 있는 것을 정말 참기름을 짜듯이 다 짜면 우리에게서는 무엇이 나와야 되겠습니까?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서 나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부터 우리는 애초부터 우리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믿음을 가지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들의 아버지의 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의 아들의 세대, 광야에서 태어난 이 광야의 세대도 그들에게도 믿음을 요구받았습니다. 이스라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그들은 믿음으로 그들의 아버지들처럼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삶의 곳곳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들은 매 순간마다 믿음을 요구받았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의 사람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믿음을 요구받습니다. 믿음으로 판단해야 되고 믿음으로 선택해야 되고 믿음으로 양보해야 되는 그야말로 믿음이 요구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요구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언제나 탄탄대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불행끝 행복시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비록 가나안 땅에 발을 디뎠지만 그들이 생각했던 그 땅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부푼 기대를 가지고 믿음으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그들이 생각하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무의도식하면서 놀면서 이리저리 여행 다닐 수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은 그들 앞에 높은 성벽을 쌓고 언제든지 쳐들어와 봐라. 우리들이 다 무찔러 주겠다 라고 하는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었고 수많은 이방인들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들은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약속의 땅이 맞나? 모세가 우리를 잘못 데리고 왔나? 그리고 여호수아가 잘못 들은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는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적군들만 있는 이 황량한 땅인가? 라고 하는 절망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리고성 앞에서 좌절했을 것입니다. 모든 전투 때마다 그들은 두려움에 떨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더라. 믿음으로 여리고를 돌았을 때에 성은 무너졌습니다. 그들의 현실적인 불가능 앞에서 자신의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름의 문제 앞에서 그들은 믿음으로 도전하였고 믿음으로 그 성을 무너뜨렸고 믿음으로 문제의 문들을 열어나갔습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의 힘으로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이 믿음이 도전되는 그러한 현실 앞에서 그들은 그 문제를 뛰어넘었습니다. 그 믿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현실의 불가능을 뛰어넘는 믿음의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은 순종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넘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그들에게 여리고를 주셨다는 것을 먼저 약속을 기억하게 하면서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도와주십니다. 여호수아서 6장 2절에 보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그냥 읽으면 안 되고 그 말씀 속에서 말씀의 시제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이미 여호수아의 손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리고와 그 왕과 그 용사를 이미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 난공불락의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기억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이 성을 그들의 손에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잠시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400년 전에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 땅에 다닐 때에 그 땅의 주인은 이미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의 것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이 생기기도 전에 이 땅은 이미 그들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셨고 그들에게 주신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도전할 수 없는 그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그 용사를 네 손에 주었다. 여러분, 우리는 불가능 앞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볼 때에, 경험적으로 볼 때에 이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다, 불가능해 보인다, 희망이 없다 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 우리는 여리고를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믿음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사야서 55장 11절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어떤 자세로 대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55장, 이사야서 55장 같이 읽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을 형통함이니라. 아멘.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땅을 적시고 땅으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며 그 말씀하신 기쁘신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불가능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그 말씀을 붙들 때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기쁜 뜻을 이루게 하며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형통하게 이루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순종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그 여리고성 앞에서 그 여리고성과 그 왕과 용사와 왕을 너에게 맡겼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종이 여리고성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여리고성이 이미 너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되새겨 주시면서 하나님은 특별한 작전 명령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매우 단순한 작전이었습니다. 그것은 7일 중에서 6일과 1일을 나누는 작전이었습니다. 처음에 6일은 하루에 한 번씩 이스라엘의 모든 용사들이 여리고성을 도는 것이었습니다. 돌 때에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제일 앞에는 7명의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서 갑니다. 그 뒤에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어깨에 메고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이스라엘의 용사들이 그 법궤를 바라보면서 제사장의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여리고를 하루에 한 번 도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이 될 때는 7바퀴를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7바퀴를 다 돌고 나면 제사장들이 크게 나팔을 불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와 크게 함성을 내면 그 성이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작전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말을 듣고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며칠을 돌았습니까? 7일을 돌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 7일, 그 7이라고 하는 숫자는 상당히 단순합니다. 오케이, 하루, 이틀, 3일, 5일, 6일, 7일. 우리의 입장에서는 7일, 그까이 거 돌면 되지. 그러나 그 시대로 돌아가서 말도 안 되는 것을 보고 7일 동안 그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7일 동안 도는 그 무리 속에서 하루를 같이, 첫날을 같이 돌았습니다. 처음에는 긴가민가 할 것이에요. 집으로 돌 때는 아무 말 안 하게, 아무 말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될까 말까 마음속으로는 막 생각이 일어나고 입에서 나올까 말까 하는데 차마 그 말은 못하고 기다렸다는 듯이 집에 오자마자 옆집 사람과 얘기하죠. 될 것 같아?
잘 모르겠어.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잘 모르겠어. 혹시 저 사람도 우리 도는데 문 열고 쫓아나오면 어떡하지? 그러면 죽는 거지 뭐. 하루가 지났습니다. 두 번째 날 되었습니다. 또 긴가민가 정말로 입 끝까지 올라오는 그 궁금증과 불확실을 누르고 누르고 조용하게 돌았습니다. 그리고 또 집에 돌아와서 이웃 사람들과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믿음이 흔들릴까요? 안 흔들릴까요? 흔들릴 겁니다. 6일을 그렇게 한다는 것, 정말로 그것은 순종이 아니면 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순종의 특별한 의미가 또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중에 하루를 그 여리고성을 도는데 2시간이 걸렸다라고 보십시다. 그러면 나머지는 자기 집에 와서 쉬는 거예요. 그 2시간 동안에는 불평불만을 할 수 없어요. 의심스러워도 말할 수 없어요. 나머지 22시간은 내 마음대로 불평해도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순종이에요? 순종이 아니에요? 아, 이게 헷갈립니다. 이게 순종이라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순종할 때에 집에서는 무슨 불평을 하든지 성경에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안 했을까요? 아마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다만 성경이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여리고성을 돌 때에, 그 여리고성을 바라볼 때에 그들이 말씀에 순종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입을 꼭 다물고 마음속에는 끊임없는 회의와 불확실성과 의심이 솟아나지만 그건 누르고 순종하면서 하루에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 7일 때는 7바퀴를 돌고 나팔 소리가 돌릴 때 와 하고 외치는 그 순종을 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온전한 100%의 헌신도 아니고 100%의 순종을 살기는 어렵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십니까? 아마 그분도 가까이에서 보면 아마 그런 정도의 존경이 아마 좀 떨어지지 않겠어요? 특별히 그분의 24시간을 쫓아다니면서 본다. 아, 여러분 믿음 지키기 어려울 거예요. <laughs> 그러나 중요한 것은 비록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순종도 아니고 예배도 아닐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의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말씀의 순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순간, 그때만큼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에게 신앙으로 서 있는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은 거기에 집중하시면서 그 순종을 보시면서 우리의 삶의 가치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의 7일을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해 내었습니다. 그 순종의 결과가 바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그리고 7바퀴 동안 돌았습니다. 7일째는 7바퀴를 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돌았기 때문에 지형의 변화가 있어서 그것이 무너진다. 우리들이 크게 소리 질러서 음파 공격을 해서 무너진다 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그것을 무너뜨린 것은 그들의 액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신 그 순종을 통하여 보여지게 된 그 믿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을 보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순종을 보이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 순종을 보이면 역사는 우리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도전이 있습니까? 불확실성이 있습니까? 혼돈이 있습니까? 좌로 가야 될까? 우로 가야 될까? 헷갈리는 그런 회색의 지역에 있으십니까? 우리에게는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그 자리에 굳건히 서 있으십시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믿음의 길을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쉬운 것입니까? 어려운 것입니까? 어떻게 보면 순종은 매우 쉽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없이 어렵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경험을 통해서 공감할 수 있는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아이들 이렇게 손에 받쳐서 이렇게 어린 아이들 손에 받쳐서 이렇게 비행기를 태워주거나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책상에 올려놓고 뛰어내려. 그럼 아이가 엄마 아빠 팔 위에 탁 뛰어내리면 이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갑니다. 아이는 뛰어봐 그러면 거기에서 폴짝 뛰어내립니다. 정말 아무런 의심 없이 뛰어내립니다. 거기는 믿음과 순종이 하나입니다. 거기는 구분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 그게 참 쉽습니다. 믿으면 순종이 이렇게 쉬워요. 그런데 순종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떻게 부부와 같이 계단을 내려가다가 남편이 먼저 두세 계단 밑에서 여보 잠깐만 당신 뛰어내려 내가 잡을게. 그럼 마음속에 저 인간이 생명보험 들어놨나 이런 생각이 탁 듭니다.
순종이 어렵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결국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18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가장 단순한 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이 과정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의 순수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순수한 믿음이 곧 순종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우리들이 믿음의 바른 생각을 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미 무엇을 해야 하며 또한 하지 말아야 할지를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판단할 만큼 성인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앞으로 어떤 걸음을 내디뎌야 할지 이미 우리는 믿음에 충분한 판단을 할 만큼 성숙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순종이며 그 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약속의 세계로, 더 풍성한 믿음의 세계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여러 가지 이름의 여리고 앞에서, 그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그것을 뛰어넘는 믿음의 본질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은 믿음은 인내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인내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인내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7일, 이 7일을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혼돈과 불신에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인내, 마지막까지 7일, 마지막 7일에 7바퀴, 그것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7일, 6일째까지 6바퀴 돌고 7일째 6바퀴만 돌고 외쳤으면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100%의 인내만이 인내입니다. 99%의 인내, 인내에는 99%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되었다라고 할 때까지, 그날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7일째 되는 날 모든 의심을 품고서도 7일이 될 때 그때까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그 인내 속에서 우리는 훈련되어지고, 그 인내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들이 열리고, 그 인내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빚어나가시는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1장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혹시 인내가 필요한 한순간을 맞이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나갑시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까지 온전히 인내합시다. 인내를 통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분명 성숙될 것입니다. 현실의 불가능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신뢰하면서 순종합시다. 그리고 인내로서 믿음의 자리에 끝까지 서 있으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길 앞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믿음의 풍성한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